생각나는 게 너밖에 없잖아.
생각나는 게 너밖에 없는데.
생각나는 게 너밖에 없어서.
네가 잘 모르나 본데 제 학교 다닐 때 X나 나쁜 새끼였어.
지금 나한테 이거 던진 새끼 누구야?
야! 옥상으로 올라와. 정말 우리가 그 지방에서 거의 뭐 진짜 매일 붙어서 뭐 액션 연기도 하고 처음부터 다 봐왔기 때문에 이렇게 시간이 이렇게 많이 흘러서 또 같이 작품 한다는 거에 대한 어떤 저는 굉장히 의미가 있고, 그리고 아마 영화 보시면 아까 예고편에 보셨지만 저희가 앵글까지 그대로 재현을 해서 찍은 장면이 있어요.
옥상에서 만나셨나요?
예, 옥상신을 결국엔 올라갔는데 진짜 제일 더운, 정말 어르신들 밭일하다 쓰러지는 그런 날씨에 제일 더운 날에 올라가서 찍었는데, 그런 것도 아마 영화가 많은 사랑을 받으면 굉장히 많이 뭐 여기저기 올라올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 한여름. 정말 각자 자신의 위치에서 또 예, 최고의 모습을 보이시다가 이번에 또 두 번째로 만나셔서 이종혁 씨도 감회가 남다르셨을 것 같아요.
네, 뭐 일단 감독님이 약간 그 예전 우리 영화의 잠깐 장면을 예, 그런 걸 했는데 너무 쑥스러웠고 예전 대사 뭐 옛날 앵글 그 안에서 나이가 지난 그 배우가 다시 또 한다는 것도 되게 웃겼는데 <laughs> 하여튼 그때도 촬영하면서도 권상우 씨 옥상으로 따라와는 참 하면서도 되게 재밌었고 이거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거 잘하고 있는 거 맞냐?
오마주를. 예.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막 이러면서 같이 찍었던, 예, 또 생각해보면 재밌었고 힘들고 그랬어요.
그때보다 몸을 좀 못 쓰더라고요. <laughs>
공격 들어왔습니다, 이종혁 씨.
그래서 상우는 정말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도 되게 액션에 대한 욕심이 되게 많은 배우예요. 네, 정말 날라다녔고.
이렇게 되면 권상우 씨가 뭐가 됩니까?
네? 뭐 제가 원래 저런 애예요. 네. <laughs>
아, 정말 15년의 세월이 그 끈끈한 우정이 고스란히 드러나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자, 지금까지 두번 할까요의 이제 매력적인 캐릭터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봤고요. 촬영 현장도 굉장히 유쾌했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강하게 드는데요. 현장의 분위기.